Sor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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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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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날아 날아 날아올라 구해 구해줄게. 패션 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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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은 하늘 위에서도 내가 지켜 지켜줄게 너의 생명 같은 볼살. 딴딴딴 따라 따 따라 따 딴딴딴 따라 따 딴딴딴 따라 따 따라 따 생명 살리는 난 난 닥터 헬기.
안녕하십니까. 교육부 중앙교육연수원 김영철 원장님 추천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대구효신초등학교 교감 김은정입니다. 한 생명은 천하보다 귀합니다. 응급상황 시 이 귀한 생명을 살리는 닥터헬기가 이착륙할 때 발생하는 소리는 풍선이 터지는 소리 정도라고 합니다. 잠깐만 참아주세요. 우리들의 잠깐의 인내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닥터헬기를 대구 효신초등학교 아이들과 함께 힘차게 응원합니다. 다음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갈 두 분을 추천하겠습니다. 경북 다문화지원센터장님이신 장흔성님과 대구광역시 수성구의회 차현민 의원님께 릴레이 바톤을 넘기겠습니다. 닥터헬기 소리는
생명입니다!
닥터헬기 소리는
사랑입니다! 와!